안녕하세요. 전국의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는 급미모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서구 청라에 위치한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오피스텔은 현대도시 생활의 편리함과 품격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상급 주거 공간으로 세심한 설계와 첨단 기술이 집약된 럭셔리 오피스텔입니다. 이 오피스텔은 도시의 번화가와 가까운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삶의 질을 한층 높여줄 다양한 편의 시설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이 오피스텔은 총 사십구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층마다 세심한 설계와 품격 있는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주거 공간은 넓고 쾌적하며 높은 층고와 대형 창문을 통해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활용하여 밝고 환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 마감재와 최신 가전제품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 입주자들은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최고의 생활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청라역 인근에 위치하여 뛰어난 교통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청라역은 공항철도를 통해 인천국제공항과 서울 도심을 연결하는 주요 교통 허브로 입주자들은 빠르고 편리하게 출퇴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도로와의 접근성이 좋아 차량 이용 시에도 인천 및 수도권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이러한 교통 편리성은 입주자들의 생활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인근에는 다양한 생활 편의 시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사 중인 스타필드는 대형 복합 쇼핑몰로서 완공 시 다양한 쇼핑, 식사, 여가 활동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 될 것입니다. 스타필드에는 다양한 브랜드 매장, 레스토랑, 영화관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입주자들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청라국제도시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는 계획적으로 조성된 도시로서 공원과 녹지가 잘 갖추어져 있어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 친화적인 환경은 쾌적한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가 위치한 지역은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으로 향후 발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대형 상업시설인 스타필드와 아산병원, 그리고 코스트코가 들어설 예정으로 이러한 시설들이 완공되면 지역 경제 활성화와 함께 부동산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산병원의 경우 대형 의료시설로서 지역 주민들에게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유입시켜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러한 개발 잠재력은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의 부동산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 인근에는 국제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라국제도시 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면 다양한 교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에는 국제학교와 다양한 학원이 자리 잡고 있어 자녀 교육에 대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는 청라역 인근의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으며 교통 접근성, 생활 편의성, 쾌적한 주변 환경, 높은 개발 가능성 등 다양한 측면에서 입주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할 것입니다. 푸르지오 스타셀라 사십구에서 최상의 주거 경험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푸르지오 스타셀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의 번호로 방문 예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I'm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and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life is This life is all we know. Whoa, I can't stay if you can't let it go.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